레위기 27장은 이제 레위기의 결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앞에까지는 너희들은 이렇게 살아라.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지 말고 내가 너희들에게 명한 요 말씀을 따라 살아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세상에 살아가지만 세상 사람들이 가는 그 길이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따라가는 것이고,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말씀하시고 나서 26장에서는 순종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 부분에서 27장에 추가적으로 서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요구하신 그 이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하나님이 요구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내가 주를 위하여서 이것을 하겠습니다 맹세하고 약속하는 그것을 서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은 하나님이 시키는 것만 하는 그 단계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아도 우리가 알고 하나님께 해드리는 이게 진정한 성숙한 자가 아닌가. 아이들이 어린아이일 때는 부모가 일일이 다 시켜야 됩니다. 이것도 가르쳐야 되고 저것도 가르쳐야 되고 그렇게 하지만 이제 나이가 들고 철이 들면은 부모님이 말씀하지 않아도 아, 우리 부모님에게 이게 필요하겠구나, 이것을 해드려야 되겠구나. 부모님 입에서 얘야 보일러 하나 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기 전에 야, 집에 보일러가 고장났구나, 새 것을 하나 갖다 드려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스스로 알아서 하는 요게 서원입니다. 부모님에게도 그렇고 우리 하나님 앞에도 하나님이 꼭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그것은 좀 어린아이의 신앙 수준이고, 이제 믿음이 좀 성숙했으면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더라도 눈치를 알고 아, 이게 필요하겠구나, 이것을 좀 해야 되겠구나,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앞부분, 지난 시간까지 앞부분에서는 사람을 드리기로 서원하고 가축을 드리기로 서원하고 집을 드리기로 서원하고 밭을 드리기로 서원했을 때 이것을 다 하나로 계산해서 돈으로 사람을 서원할 때는 나이가 몇 세부터 몇 세까지는 노동력을 택해서 이게 얼마 정도 된다. 가축도 마찬가지, 집도 마찬가지, 밭도 마찬가지. 드리는 것은 다 달라도 마음은 똑같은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집이 있으면 집을 드리고, 가축이 있으면 가축을 드리고, 농작물이 있으면 농작물 드리고, 그럴 때 하나님 하나로 이제 통일을 시키는 거죠. 가격을 정해주는 것입니다. 가격을. 왜냐하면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는 마음 자세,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 감사한 마음이 있으면, 사람이 있으면 사람을 드릴 수도 있고, 가축을 드릴 수도 있고, 밭을 드릴 수도 있고, 또 밭에 소산물을 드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드릴 수 있는데 어느 정도 기준을 정해야 드리는 자와 받는 자 사이에서 분쟁이 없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남에게 선물하려고 할 때도 정말 감사해서 하는 선물인데 어느 정도 적정한 기준이 있는데 내가 그 사람에게 너무 비싼 걸 하면 받는 사람이 부담스러워합니다. 저 사람의 수입이 어느 정도인지 아는데 이렇게 비싼 걸 하면 받으면서도 저 사람이 혹시 또 다른 어떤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닌가, 뇌물로 주는 것이 아닌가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드리는 자도 적정한 기준을 따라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너무 인색하게 하면 받는 사람이 기분이 나쁠 수 있습니다. 나를 무시하나. 그래서 하나님이 적정한 기준을 정해준 것이지 하나님이 돈을 좋아해서 그런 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짐승이나 집이나 밭이나 이런 것은 다 기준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을 하나의 기준으로 정해주시고 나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 받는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드리는 우리도 만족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제 너희들 드리고 싶다고 해서 다 드리는 것이 아니고 요 부분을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서원해서는 안 된다, 그런 부분입니다. 앞에 것은 다 네가 마음껏 서원할 수 있는데 요 부분은 하나님 앞에 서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서원은 뭐라고 했습니까? 내게 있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고백하는 것인데, 어떤 것은 내게 있지만 내 것이 아닌 것이 있습니다. 내 것이 아닌 것을 가지고, 즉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그런 맞지 않다 하는 것이죠. 자, 26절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소나 양의 첫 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내가 드리겠습니다, 서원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지는 못하도록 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내 것을 가지고 드려야지, 이미 내게 있지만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딱 지정해 놓은 것들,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생색은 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부모에게 선물하려고 하면 적어도 자기가 돈을 벌든지 아니면 부모의 용돈을 탔을 것 같으면 부모님께 받은 용돈 중에서 얼마를 모아가지고 선물해야지. 부모님께 선물한다고 해서 부모님의 지갑에 있는 것을 가져다가 선물하면 그게 선물이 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은 그것은 서원이 아니다. 첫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것이니까 당연히 드려야 되는 것인데 당연히 드려야 되는 걸 가지고 생색을 내지 말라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 시간의 측면에서도 엿새 동안은 너희를 위하여서 마음껏 일하지만 일곱째 날은 여호와의 날이니까 그날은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오히려 주일을 지킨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니고 그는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지극히 마땅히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나는 주일만 지키는 것은 좀 부족한 것 같다 싶으면 수요일도 나오고 새벽에도 나오고 그런 것이지. 하나님이 정해주신 이 날은 여호와의 것이다 하고 했는데 그날을 잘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그건 생색낼 것이 아니고 그는 당연한 것이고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생색을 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것, 이걸 이제 오늘날 그대로 적용하기는 좀 힘들죠. 이 구약 레위기라는 것은 적어도 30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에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문자적으로 그대로 드리는 것은, 지키는 것은 조금 어렵습니다. 이 문자를 통해 주신 어떤 정신을 우리 시대에 맞추어서 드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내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원을 드리는 것이 남의 것을 가지고 서원하는 것도 아니고 부모의 것을 가지고 서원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의 것을 가지고 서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마치 내가 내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처럼 그렇게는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에게 선을 베풀 때도 내 것을 가지고 드려야지. 하나님 앞에 뭔가 드리려고 할 때도 내 것을 가지고 드려야지. 하나님의 몫을 가지고 내가 마치 내 것을 가지고 드리는 것처럼 그렇게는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27절 만일 부정한 짐승이면 내가 정한 값이 그 5분의 1을 더하여 물을 것이요 만일 무르지 아니하려니면 내가 정한 값대로 팔지니라. 짐승에 처음 태어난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 하고 딱 규정을 못을 박아두었습니다. 그런데 짐승 중에서도 소나 양은 하나님 받으시는 정한 짐승이지만 레위기 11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부정하다고 여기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초태생이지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옳지 않으니까 그것은 다른 방식으로 바꾸어서 돈으로 환산해서 그렇게 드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선물할 때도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걸 해야지, 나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상대방이 싫어하면 하고도 좋은 소리를 못 듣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할 때는 저 사람이 이것을 좋아하는가 안 좋아하는가. 원칙은 초태생은 하나님이 다 바치라고 했지만, 하나님 것이라고 했지만, 그러나 예외적인 조항이 있습니다. 예외적인 조항. 그러나 초태생이라 할지라도 그 짐승이, 가축이 하나님 보시기에 부정하다고 여기는 것은, 그런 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지 말고 다른 방식으로 대체해서 드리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초태생이라고 하면 이제 장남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 초태생이 되잖아요. 처음 난 것이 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장남은 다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장남 중에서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장남이 있고 부정한 장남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스마엘은 받지 않았습니다. 에서는 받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이삭을 받으신 것이고 야곱을 받으신 것이죠. 야곱의 아들 장남 루벤 하나님 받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유다와 요셉을 받으신 것이죠. 초태생이라 할지라도 원칙은 초태생이지만 예외적으로 그 장남이, 초태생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같으면 그것 대신 다른 것으로 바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보수적인 교회는 너무 하나님 말씀을 문자적으로 1.1획도 변함이 없다고 하니까 문자 그대로 이해하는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무오하다는 것은 원본이 무오하다는 것이지 사본이 무오하다는 건 아닙니다. 더군다나 번역본은 번역이 잘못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성경 문자 그대로 다 지키려고 하면 우리는 이단에 빠지는 것입니다. 666이니 14만 4천이니 그건 다 상징적으로 한 말이고 이렇게 했는데 그걸 모르니까 똑같은 교회 교단에서도 서로 자기가 성경 구절을 인용하면서 이건 된다 안 된다 하는 일들이 너무 융통성이 없어요. 융통성이. 성경은 그런 식으로 말 안 했는데 또 그것은 2000년 전의 문화인데 지금 다른 문화 속에서 그대로 지키려고 하니까 이게 성경을 가지고 서로 한쪽에서는 된다 안 된다 싸우는 거 아닙니까? 성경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지킨데도 원칙이 있고 예외적인 조항이 있고 또 시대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레위기에 나온 말씀을 그대로 다 지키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지금 교인들이 가축을 기르는 목축을 하는 사람이 몇 명이 되겠습니까? 여기에서 그런 것은 내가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이 다 이거 드리기 위해서 양을 기르고 소를 길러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내게 있는 것으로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그렇지만 이게 또 예외적으로 하나님이 싫어하면 다른 것으로 바꾸는 이런 좀 융통성을 발휘하라는 것입니다. 28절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며, 내게 있는 소유 중에서 하나님이 딱 정해놓은 게 있습니다. 구별하는 거. 초태생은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딱 정해놨습니다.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치고 자시고 못하는 거죠. 그러나 그 나머지 부분, 내 소유 중에서 하나님 초태생만 바치는 것은 부족하기 때문에 다른 부분을 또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구별한 것은 이건 하나님 앞에 그대로 바치는 것이고, 이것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마음먹으면 신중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 번 한 약속은 다시 번복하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서원은 강요된 것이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한데도 정말 마음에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헌신한 마음을 가지고 해야지, 남에게 과시하기 위해서 좀 뭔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다 보면 내 믿음은 그만큼 안 되는데 드리기로 해놓고 아이고 생각해 보니까 아이고 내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물읍시다. 우리 바둑 장기 둘 때 보면 어떻게 합니까? 한 수 놓고 나서 놓으면 그만인데 놓고 나서 또 무르고 이렇게 하면은 서로 하는 사람이 재미가 없잖아요. 신중하게 놓고 놓았으면 후회하지 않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서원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는 도무지 맹세하지 마라. 너희들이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왜 하느냐. 안 하면 죄가 되지 않는데 해가지고 왜 그렇게 너희들 죄가 되게 하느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서원은 자발적으로 하는 것이지만 좋은 것이지만 반드시 신중하게 해라. 그렇지 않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말만 해놓고 못 지키면 오히려 죄가 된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29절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렇게 됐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조금은 이제 해석이 어려운 부분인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기는 헤렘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으로 서원해서 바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 사람은 죽이기로 작정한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은 너희가 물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공의로운 심판을 나타내기 위한 사람에게 대해서는 너희들이 서원해서도 안 되고 기도해서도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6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너희들은 그냥 내가 시킨 대로 하루에 한 바퀴씩, 마지막 날은 7바퀴를 돌고 마지막 바퀴를 돌고 나서는 고함을 외치라 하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중요한 것인데 너희들이 그 성에 가거든 전리품들 하나도 챙기지 말고 하나님 앞에 다 바쳐라 했습니다. 원래 상식적으로는 전쟁을 하면 전투에 참여한 사람들이 전리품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수고했기 때문에. 그러나 여리고성 전투는 그들이 전쟁을 위해 수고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성만 뺑글뺑글 돈 것뿐이죠. 전쟁은 다 하나님 하셨기 때문에 거기에 것은 아무도 손대지 마라 했습니다. 그거 헤렘이라는 단어거든요. 요거는 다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고 하나님 것이다. 그런데 아간이 그 명령을 어기고 얼마를 숨겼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정면으로 도둑질한 것이죠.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죽이기로 작정한 자들은 이거는 서원할 수도 없고 그들을 위해서도 기도도 하지 말고 그대로 하나님 앞에 죽임을 당해야 한다. 그런 것입니다. 참 무서운 말씀인 거죠. 요한 1서 5장에 보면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하는 것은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아간과 같은 죄는 하나님이 진멸하기로 정해놓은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간을 용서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 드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것입니까? 하나님이 심판하기로 했는데 이들이 하나님 앞에 이것 좀, 이 사람 좀 불쌍히 여기십시오, 그렇게 하면 누가 누구보다 더 관대하다는 겁니까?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관대한 것이고 하나님 우리보다 더 엄하다는 것이 되잖아요. 하나님이 멸하기로 한 사람을, 그 사람을 뭐 돈을 주고 모른다든지 뇌물을 주고 좀 건져내 달라든지 이런 것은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저 사람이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용서하지 못한 그런 악을 저질렀는가, 그러면 하나님께서 의로운 심판을 해주십시오, 이렇게 해야지. 하나님 비록 그렇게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마음을 돌이키시고 용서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런 서원을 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함부로 사람을 판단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그만큼 중요시하게 얘기하는 거죠. 사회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기독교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교회도 나눠가지고 어떤 쪽에서는 이 사람을 용서해 주십시오. 어떤 쪽에 이 사람을 벌하여 주십시오. 서로 나눠 기도하는 거죠. 그런 기도는 맞지 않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죄를 지은 자는 심판을 받게 하옵소서. 죄를 안 짓고 억울한 사람은 억울함이 풀려지게 하옵소서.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 5장에 보면은 너희 교회 안에 세상 사람들도 안 하는 그런 음행을 하는 자가 있는데 왜 교회 안에 두느냐? 그것은 은혜가 아니다. 우리 흔히 좋은 것이 좋은 것이 아닌데 좋은 것이 좋은 것이 아니고 옳은 것이 좋은 것입니다. 옳은 것. 잘못한 자에게는 당연히 벌을 받도록 해야 그 사람이 회개를 할 텐데 잘못을 하고서도 계속 교회 안에 은혜로 덮고 덮고 넘어가니까 이 사람은 회개할 기회를 잃어버리는 거죠. 마음이 더 교만해져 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죄인에 대해서 잘못하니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했으면 하나님 벌을 달게 받게 하시고 고난을 통하여서 회개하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를 해야지. 죄를 지어가지고 지금 하나님은 심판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회개를 해 용서하는데 회개를 안 하는데 어떻게 용서를 해줄 수가 있겠습니까? 회개는 저절로 하는 게 아니고 사람이 고난을 당해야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저 사람에게 고난을 주지 마십시오. 이런 것은 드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 하나님이 안 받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대를 보면서도 교회들이 죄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만 전혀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는 그런 사람을 두고 하나님 이 사람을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은 이미 멸하기로 작정한 해렘인데 하나님 앞 바친 그런 것인데 하나님의 공의를 굽히기 위해서 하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옳지 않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가 그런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기도할 때도 죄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저런 죄를 지은 사람은 고난을 당하여서 회개하게 하옵소서. 그래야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도 보면은 그 사람의 육체는 멸하고 주 예수의 날에 영은 구원을 얻게 합니다. 그 말은 육체적 고난을 통하여서 그를 회개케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하나님 육체적 고난도 가하지 마시고 제가 대신 갚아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십시오. 그것은 그 사람을 죽이라는 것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렘이 된 사람, 온전히 바치신 사람, 아간과 같은 사람은 우리가 그를 위해서 기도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10장 6절에 보면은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로 예배를 드리다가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가지고 제물을 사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을 살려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희들 죽은 자를 위해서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리라. 하나님이 공의로운 심판인데 너희들이 그 앞에서 통곡하고 울면 하나님이 불의한 자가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대해서는 억울해하지 말고 슬퍼하지도 말라 하는 것은 바로 해례물로 바쳐진 그 사람은 마땅히 죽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30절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11조를 물으려면 그것의 5분의 1을 더할 것이요. 땅의 소산물의 10의 1조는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그렇게 못 박아둔 것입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또 자기가 하나님 앞에 뭘 드리겠습니다. 다른 남은 부분으로 드리는 것이지, 그걸 가지고 자기가 임의대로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그렇게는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10의 1조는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저희 교회는 없는데 다른 교회는 보니까 10의 1조를 하기는 좀 부담이 되었던지 월정헌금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월정, 그게 어디서 그거 나온지 모르는데요. 믿음이 안 되면 안 하면 되는데 11조를 하기는 좀 믿음이 안 되고 안 하려고 하니까 마음이 깨름직하고 하니까 자기가 일정한 부분을 정해가지고 얼마씩 하겠습니다. 뭐 감사헌금을 그렇게 하면 몰라도 11조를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태도잖아요. 하나님이 요거는 정해둔 것인데, 하나님이 정해주신 것인데 그거를 자기 임의대로 변경을 해가지고 내가 요만큼 하겠습니다. 그런 것은 그렇게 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32절 모든 소나 양의 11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10번째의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곡식을 이렇게 10의 1조를 딱 다루기가 쉬운데 양이나 소라는 것은 만약 10마리가 있으면 한 마리를 10의 1조로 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10마리 중에서 제일 좋은 것을 드릴 수도 있고 제일 안 좋은 걸 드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만약에 30마리가 있으면 그 우리 안에 양들을 다 집어넣어놨다가 쪽문을 열어가지고 안에서 나오는 순서대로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째 거 요거 드리라는 것입니다. 요게 좋든 나쁘든 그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나오는 대로 그렇게 드리라는 것입니다. 너무 좋은 거 드리려고 하지 말고 너무 나쁜 거 드리려고 하지 말고 그냥 순리를 따라서 그냥 양이 뭐 제일 좋은 놈이 10번째 나올지 제일 나쁜 안 좋은 게 10번째 나올지 그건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드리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뭘 하는 것도 너무 지나치게 잘하려는 것도 조금은 자제하고 너무 인색하게 안 좋은 거 드리려는 것도 좀 그렇게 자제하고 그냥 일상적으로 평범하게 너무 튀지 말고 그냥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것도 보통 그냥 그렇게 하면 되지 너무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무 잘 드리려고 하는 것도 문제가 되는 것이고 너무 인색하게 안 드리려는 것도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냥 11조를 드리려고 하면 그냥 그렇게 그 정도로 그냥 일상적으로 보통 사람들이 하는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그냥 양들이 이렇게 해서 되는 대로 하나님이 그렇다고 10번째 나온 것이 뭐 조금 약하다고 해서 키로수가 적다고 해서 하나님이 싫다는 것도 아니고 많이 나간다고 좋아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은 소나 양이나 땅이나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으신 마음. 우리의 마음이 온전하면 조금 더 좋은 걸 드리든 나쁜 걸 드리든 그렇게 하나님 문제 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10번째 나오는데 10번째 걸 보니까 좀 안 좋아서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 더 좋은 걸 바꾸지도 말고, 너무 좋은 게 나와서 아 이건 너무 아깝다 이거 너무 나쁜 걸 바꾸지 말고 그냥 나왔는 대로 그냥 순리대로 그렇게 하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요구하실 때에도 서원이라는 것은 이미 보통 사람들이 하는 이상의 것을 내가 하려는 것 아닙니까? 그 마음은 귀중한데 그것도 너무 지나치면 과유불급이라. 과유불급. 바리새인들이 일반 사람들처럼 신앙생활 했으면 그렇게 예수님 앞에 욕을 먹지 않습니다. 남들보다 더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잘하는 것이 자기 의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하지 못한 사람을 자꾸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책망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하려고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내게 주어진 형편 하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그냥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이다 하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의 서원이라는 것은 무엇을 드리느냐, 얼마나 많이 드리느냐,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동기로 드리느냐, 어떤 마음의 자세로 드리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드리려고 하는 것도 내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려서도 안 되고, 부모의 것을 가지고 내가 생색내서도 안 되고, 남의 것을 가지고 내가 생색내서도 안 된다. 하나님 그런 거 원치 않으니까 그냥 내게 있는 것으로 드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외형보다 마음이 중요하다. 10번째 통과라는 것은 10번째 통과하는 양이 가장 튼튼한 양일 수도 있고 가장 비실비실한 양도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다. 외형보다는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할 때도 서원할 때도 내 믿음을 점검하고 내 형편을 점검하고 무리하지 말고 내 형편에 맞게끔 그렇게 드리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